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논란 중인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코인 상위 보유자 220명을 오는 5월 22일 트럼프 골프클럽 만찬에 초대한다는 이벤트인데요. 특히 상위 보유자 25명에게는 대통령과의 VIP 리셉션은 물론 백악관 특별 투어까지 제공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은 이 발표 이후 트럼프 코인은 무려 60%나 급등했는데요. 현재 트럼프 코인 보유자 1위는 바로 저스틴 선이며 그는 트론코인의 창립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 중이죠. 또한 트럼프 코인 보유자 2위는 유명한 마켓 메이커인 윈터미튜이며 트론의 공식 마켓 메이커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과 트론의 관계를 투자자들은 의심하고 있죠. 하지만 진짜 큰 문제는 5월 22일 만찬 이벤트 이후 급격한 관심 하락 가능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수요가 이벤트 중심일 경우 대량 매도세 유입이 있을 수 있다는 건데요. 트럼프 코인 중 대다수는 고래 지갑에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벤트를 보고 트럼프 코인을 매수한 개미들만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다고 우려되고 있습니다. 과연 5월 20일 이후 트럼프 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정말 숨겨진 거대 세력들의 의도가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